영상을 보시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각종 모드와 정보를 보실 수 있으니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이성입니다. 이번에 가지고 온 모드 같은 경우 선물 애드온입니다. 같이 한번 봐보도록 하죠. 꺼내는 방법은 돋보기 맨 아래에 내려가시면 이렇게 현재라는 아이템이 있고요. 혹은 슬래시 give 골뱅이 명령어를 통해서 이렇게 콜론만 입력해 주시면 나오니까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function 명령어는 없어요. 한번 얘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치하면 이런 식으로 색깔이 나오죠. 랜덤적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보면 하나, 둘, 셋 이렇게 넷 이렇게 쌓을 수가 있습니다. 얘네들을 한번 꺼내 보도록 할게요. 선물이 뭐가 들어있는지. 랜덤이에요, 랜덤. 부시면 이렇게 네, 랜덤으로 나오죠. 폭발방어. 자, 이렇게 다 부셔봤는데 템들, 오! Netherite도 나옵니다. 네, netherite 나오고 신발 얘는 버리죠. 근데 경고 뭐 괜찮죠. netherite니까. 다이아 곡괭이. 네. 방어뽀. 오, 이거 뭐야. <laughs> 이렇게 곡괭이도 좋은 건가? 네, 곡괭이도 괜찮습니다. 다이아몬드니까 거기 있다. 다만 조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 나와있거든요. 그러니까 안 되는 것 같아요. 그게 좀 아쉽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근데 헬멧이 안 나온 게 <laughs> 왜 안 나오지? 나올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네, 이러한 모드였습니다. 자, 이상 이성이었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이러한 모드를 더 많이 보시고 싶으시면 구독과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